여러 가지 문제가 많지만 가장 심각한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이게 지금 내란 사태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없거나 투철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단순히 그냥 중립적으로 이쪽 얘기 저쪽 얘기 해준다거나 뭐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는 엘리트들의 발언을 따옴표로 보도를 해준다라는 차원이 이게 내란 사태면 자칫 잘못하면 내란을 옹호하거나 내란을 지지하거나 내란을 동조하는 것 같은 사람들의 입장이나 그런 내용들을 그냥 따옴표로 해서 나는 내 얘기나 난 전달만 한다는 식으로 해준 그게 내란 수괴나 내란에서 주요 임무 종사자들의 논리를 복사해서 확산시키는 거란 얘기죠. 그러면 나쁜 놈이 나쁜 얘기하는 것도 국민들이 알아야 되지 않냐. 그러면 간단하게 그 사람들 말을 요약한 다음에 그 사람들 언론인들 잘하는 거 있잖아요. 사실 확인, 팩트 체크를 해서 그 얘기들이 얼마나 개소리, 여기서 말하는 개소리는 비속어가 아닙니다. 프랑크푸르트라는 철학자가 말하는 철학적 개념으로서 이제 개소리인지를 드러내주는 형태로 전달한다면 그나마 뭐 그거는 또 용인이 될 수가 있겠죠.
아, 예.
그래서 저는 12월 3일 이후로 우리나라 언론이 보이고 있는 여러 가지 심각한 이제 부정적인 측면들 중에서 가장 부정적인 측면들은 내란 세력, 내란 주범, 내란에 동조하는 내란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너무나 무책임하게 따옴표라는 명분하에 계속해서 퍼나르고 있다. 전파하고 있다.